전 세계가 그, 그동안 한 이, 이 년 이상을 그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가지고 어, 국경이 막히고 여행 자유화가 막히고, 아, 많은 사람들이 갇혀 살았었죠. 아, 그래서 얼마 전에 캐나다하고 미국이 국경이, 아, 이제 개방이 돼서, 아, 자유롭게 미국에서 캐나다로, 캐나다에서 미국으로 자유롭게 그 여행을 하는, 아, 또 그런 시기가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지금 칠월 이십삼 일 정도 됐는데, 아, 지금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 있죠. 전 세계적으로. 유럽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그 장마와 산불로 뭐 재앙 수준의 지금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는데, 아, 저는 그 미국 벨링햄에 사는데, 벨링햄에서 그 밴쿠버가 국경 도시예요. 그래서 아, 캐나다에 입국을 해서 그 북극 가차에 있는 그 로키 산맥, 아, 줄기에 있는, 어, 휘슬러 마운틴 근처에 있는, 어, 레인보우 레이크를 향해서, 어, 등산을 했습니다. 아, 이 밴쿠버에서도 유명한 레인보우 레이크 등산 코스인데, 아, 그 밴쿠버에서 그, 아, 구십구 번 하이웨이를 따라서, 아, 태평양 그 해안을 바짝 끼고 한 시간 반 정도를 오면은 그 레인보우 레이크, 아, trailhead가 나옵니다. 아, 약, 아, 한 시간 반 정도를 운전해 가지고 온 것 같아요. 아, trail을 따라 올라가고 있는데, 아, 이게 지금 그 휘슬러 마운틴 안에 있는 그 휘슬러 마운틴 하면은 또 유명하죠. 그 동계 레포츠, 어, 겨울, 어, 눈을 기다리는 그 레포츠 그 어들한테는 이 메카죠, 여기가. 아, 그런, 아, 그런 곳이 휴양지가 있고, 또 이천십 년에 이 동계올림픽을 했었죠. 휘슬러 마운틴을 중심으로 밴쿠버에서. 한국이 아주 많은 그, 그 김연아도, 어, 금메달을 땄고, 세계, 그 다음에 많은 스케이팅에서도 금메달을 딴 그런, 어, 유명한 곳, 로키 마운틴 아래쪽에 위치해 있는, 어, 휘슬러 마운틴 근처에, 어, 밴쿠버, 어, 그 근처를 지금 오늘 레인보우 마운틴을, 어, 레이크를 향해서, 어, 등산을, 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올라가면서 아주, 아, 주변 산세가 너무 좋아요. 아, 여러분들도, 아, 기회가 되시면, 아, 이 저 밴쿠버에서 한 시간 반 북쪽에 위치해 있는 휘슬러 마운틴 안에 있는 레인보우 레이크를 한번 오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 아, 이거 레인보우 레이크까지가 그 trailhead 시작하는 데서부터 정상까지가, 아, 여긴 저 단위가 킬로미터로 따지니까요. 아, 십사 킬로미터 정도가 됩니다. One way가. 아, round trip이 그러니까, 아, 이십팔 킬로미터 정도 되겠죠. 아, 근데 에, 보통 그 lake에서 조금 더 올라간다고 합니다. 아, 좀 더 올라가게 되면 그 경치도 멋있고, 아, 주변 경관이 아주 좋대요. 그 정상 쪽에는 만년설이고, 어, 그래서, 어, 보통 한, 어, 보통 십 킬로미터, 십구 킬로미터를 one way를 걷는다고 그래요. 왕복 거의 뭐, 어, 삼십팔 킬로미터 정도를, 어, 걸었다가 하산하는, 어, 그런 등산 코스이기 때문에, 아, 조금 자신이 없거나 또, 아, 조금 초보 산행한, 산행인들한테는, 아, 여기는 recommend를 하지 않고 좀 조금 산에를 다녀보신 분들은, 아, 여기를 올 수 있도록 하면 여기가 굉장히 경관이 멋있습니다. 아, 아주 그 빙하가 녹아서, 아, 이런 크릭을 이루는, 아, 아주 맑은 물이 내려오고 있네요. 풍광이 멋있습니다. 뭐 위슬러 마운틴, 아, 이 안에 있는 레인보우 레이크 등산 코스는 올라가면서 이게 보니까, 아, 이렇게 오솔길 같이 평평한 것도 있지만은, 아, 이게 switchback으로, 아, 이렇게 올라가는 코스도 꽤 많네요. 아, 올라가면서 이렇게 그 한국의 그 떡갈나무 같은, 아, 이런 나무들이 지붕을 이루고 있고, 어, 이렇게 아주 그게 좀 다른 산에서 볼 수 없는, 아, 그런 식물들이 많이 보이네. 뭐 고사리는 뭐, 예, 어디 가나 많고, 아주 원시림을 같은 전나무들도 빽빽하고, 어, 적당하게, 어, 오르막길도 있고, 또 적당하게 또 평평한 길도 걸을 수가 있고, 아, 레인보우 레이크를 가는, 어, 등산로가 아주 멋있습니다. 지금 여기 팔월, 아, 팔월은 아직 안 돼. 다음 주면 팔월이네. 지금 칠월 마지막 주, 어, 정도인데, 아, 아, 조금 후덥지근하지만은 습기는 없네요.
Devil's Club이라는 거예요.
아, 인디안 Devil's Club인데, Devil's Claw.
데, Devil's, Devil's Club이에요.
그러니까 악마의 발톱인데 저게 그 개두릅.
예, 악마 발톱, 발톱.
아, 이게 개두릅이구나.
개두릅인데, 어, 한국 사람이 개두릅이라고 그러는 거고, 그 인디안들은 이걸 약초로 씁니다.
어. 어.
이거.
아, 아, 그래요?
예, 약초로 써요.
무슨 약초로 써요?
근데 그거 정확하게 또 봐야 돼.
아, 아,
찾아. 그 저 Indian Devil's Club을 찾아보면, 내가 지금 다 오래돼가지고 다 잊어버렸어.
아, 그래요? 어, 저 개두릅도 먹는데, 어, 겨울에, 저, 저, 가을, 그러니까 봄에.
먹습니다. 이거 사람들 많이 따서 먹었어요. 예, 봄에. 봄에 새순이 나오는 것만 따야 돼요. 새순.
아, 이게 한국에서는 두릅이 굉장히 좋은, 비싸.
두릅이 좋죠. 고급 음식이죠. 고급 음식.
어,
근데 이거 개두릅은 아니에요.
어, 드디어 그 정상인, 어, 레인보우 레이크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회, 휘슬러 마운틴, 어, 줄기 안에 있는, 어, 레인보우 레이크에 도착했는데요. 어, 우리가 trailhead 시작하는 데서부터 한 세 시간 정도를 여기로 올라왔고, 어, 여기서부터 다시, 어, 점심을 이제 먹고, 어, 지금 viewpoint까지 또 약, 약 한 시간 반 정도를, 어, 또 trail을 더 할 예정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이, 아, 레인보우 레이크의 어, 가운데 지금 떠 있는 그 빙하가 있죠. 그 빙하가 지금 호수 그, 어, 가운데에, 어, 녹지 않고 둥둥 떠 있네요. 아주 그 날씨도 맑고, 어, 좋은, 어, 그런, 어, 그 휘슬러 마운틴 안에 있는 레인보우 레이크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이렇게 날씨가 좋은 날이 별로 없다 그럽니다. 아, 근데 오늘 여기서, 아, 이거 멋있는, 아, 레인보우 레이크를 한 포기의 그림 같은 것을 보고 있습니다. 여보, 가만히 있으면 모기들이 막 달려들어. 여기 모기가 저 장난이 아니야. 그래서 여기 올 때는 그 모기약이라든가 그 다음에 모자에 붙어 있는 그 스크린 헤드를 꼭 채용, 어, 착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모기가, 아, 아주 여기 그 이 로키 마운틴 근처에는 이 저, 이, 이 저 모기가 <laughs> 완전히 벌 수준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또 이 산을 오르면서 보니까 여기 그 중간중간에 저 캐나다 로키 산맥 주기가 잘 돼 있네요. 뭐 저기 화장실도 군데군데 있고, 음, 좋네요 아주.
Beautiful. 아, 여기 아주 bridge가 멋있네요. 이게 저 bridge가 무슨 흔들바위 같, 흔들 bridge 같지? 아, 여기 거의 지금 한 반 정도로 올라온 것 같은데, 한 반 정도 왔나요? 반 좀 더 왔어요? 아, 근데 저 앞쪽으로 그, 그 휘슬러 마운틴 이 정상은 아니지만 저런 산이 많겠지만은 만년설이 보이네요, 아주. 아, 여기 저 로키 마운틴, 그 휘슬러 마운틴에 왔는데 그 에델바이스를 발견했습니다. 이게 아주 그 에베레스트 히말라야 같은 데만 피는 에델바이스가 여, 여기에도 어, 많이 피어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어, 또 여기도 있고, 여기 에델바이스, 에델바이스가 지금 많이 피어 있습니다. 이렇게. 네? 주변에 막 지기도 하고, 어, 어, 자, 에데, 어, 여기 저 마운틴 휘슬러 러, 럭키 마운틴 에델바이스 구경하십시오. 지금 레인보우 레이크 어, 가운데에 이렇게 빙하가 어, 녹지 않고 지금 어, 호수에서 떠, 떠 있습니다. 이게 이 빙하가 지금 그대로 떠 있는 상황입니다.
Oh, so beautiful. 여기 웨슬러 마운틴 어, 줄기에 있는 어, 행링 레이크라는 어, 정상에 지금 와 있습니다. 저 보이는 앞에 보이는 게 그 아마 그 북극에 있는 로키 산맥 줄기에서부터 내려오는 어, 마운틴 Whistler 쪽의 한 줄기인데, 아, 저희가 그 아, 레인보우 레이크에서부터 행링 레이크까지 아, 약 한 사십 분 정도를 아, 좀 trail 따라서 왔는데, 여기 another 행링 레이크가 멋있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 이 주변을 지금 삼백육십 도로 지금 돌고 있는데, 아, 그, 그 아직도 그, 어, 눈이 녹지 않은, 어, 그런, 그런 만년설을 보이고 있고, 앞에 보이는 게 그 로키 산맥 줄기, 아, 밑에 보이는 곳이 행링 레이크이고, 우리가 지금 지나오는 곳이 아, 레인보우 레이크를 지나와서 한 왕복 한, 한 시간 반은 더 왔습니다. 아, 아주 경치가 정말, 어, 굉장히 멋있습니다. 예, 여기 지금 날씨도 오늘 너무 좋고 하늘이 아주 파랗게, 어, 아주 구름 한 점 없이 맑은 그런 상태를 보이고 있는데, 저 밑에 보이는 거가 지금, 아, 레인보우 레이크를 보고 있습니다. 어, 밴쿠버에서 이, 그 trailhead 입구까지 한 1시간 반 정도를, 어, 오게 됩니다. 아, 오는 중간에 그, 구십구 번 하이웨이, 에, 지금 밴쿠버에서, 어, 태평양을 끼고서, 어, 이 해안가로 구십구 번 하이웨이를 따라서 올라왔는데 아주 그 경치가 비경이더라고요. 아, 그 한국의 나, 남해에 있는 다도해 같이 그 섬들이, 크고 작은 섬들이 아주 그 뭐 빽빽히 있다 그러면 좀 과장된 얘기일지 모르지만 하여튼 많은 그 다, 다, 다도해 같은 그런, 어, 섬들을 끼고서, 어, 쭉 올라왔습니다. 아, 올라오면서 오른쪽으로는 그 로키 마운틴 그, 어, 휘슬러 마운틴 줄기가 있고, 어, 왼쪽으로는 그 태평양 바다의 그 많은 수많은 섬들을 보면서, 어, 아주 그, 어, 참 비경이라는, 어, 감탄을 하면서, 어, 왔어요. 어, 멋있는 그런, 저기 레인보우 마운틴이야? 어, 어. 저쪽은 저 나머지는 휘슬러 마운틴이겠지 뭐. 음, 가 내려가는.